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전현직 경찰이 사건 무마 대가로 금품을 요구했다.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전현직 경찰관이 사건 대가로 금품 요구, 수사 신뢰 흔들, 1심에서 징역 5에서 7년 각각 선고, 뿌리 깊은 수사 불신 해소 과제. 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사건 무마 대가로 사건 관계인에게 거액의 금품을 요구한 혐의로 기소된 전현직 경찰관이 1심에서 중형을 선고받으면서 경찰의 수사 신뢰에 큰 균열이 생겼다. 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징역 7년에 벌금 1억 원을 선고를 했어요. 네. 네, 벤츠 승용차를 요구하고, 네, 이를 받기 어려워지자 다른 사건 관계인과 접촉해 현금 5천만 원을 달라고 한 것으로 드러났다. 네. 이게 이제 뭐 사실 뭐 이러한 일이, 뭐 재수 없어서 걸린 겁니다. 이게. 네, 재수 없어서 걸린 거예요. 여러분들 경찰 가가지고 경찰에 가서 한번 저 상대방이 진짜 잘못해갖고 특히 사기죄 같은 거 경찰에 가면은 그 변호사를 데리고 와요. 그 피의자가. 그러면 이제 변호사가 벌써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변호사가 그냥 인맥을 통해서, 아니 자기가 떳떳하면은 왜 변호사를 선임을 합니까? 예? 그러니까 자기가 사기를 쳐놓고 변호사 선임해가지고 그 변호사가 판사 출신, 검사 출신, 그리고 또는 그 경찰서에 인맥이 쫙 깔려 있는 거예요. 특히 또 그 경찰서 담당 변호사들은 특히나 그래요. 또 그렇게 해갖고 그렇게 변호사를 선임해가지고 이런 사건 무마로 이 금품을 요구하는, 예, 그러한 사례들이 발생될 수 있는 그런 소지가 굉장히 높습니다. 네. 우리가 그 전관예우라고 얘기하잖아요. 전관예우. 그러한 일들이 터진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근데 이런 게 재수없어서 걸리는 거예요. 어떻게 걸리지? 이게 어떻게 했길래 걸리지? 이 정도예요, 그냥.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들이 정말 이게 큰 문제입니다. 우리 사회가 경찰하면 믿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변호사하면 믿을 수 있을 것 같고, 정치인하면 믿을 수 있을 것 같고, 뭐 교수하면 믿을 수 있을 것 같고 한데, 사실상 그들이 사회 문제를 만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이 오늘 기사인데 연 30% 수익 보장 사기 일당 기자 전직 경찰도 한패였다. 이게 나오죠. 네. 또 경찰의 청탁 사건 무마, 검찰 1억 챙긴 브로커 수사한다. 예, 또 현직 경찰 휴대폰에 음란물 거래 불법 촬영 흔적이 있다. 또 100억대 오징어 사기, 검사, 경찰, 기자 병풍 전락했나. 네, 이게 이런 기사들이 나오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게 큰 문제입니다. 우리 사회 정말 큰 문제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사회 개혁을 위해서 경찰, 검찰을 통합하고 국민안전원으로 하고 국민이 직접 뽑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국민안전원장을. 그리고 이 경찰, 검찰도 명칭을 국민안전관, 국민안전관으로 해서 본분을 정확하게 인식하게 해줘요. 국민안전을 위해서 있는 사람들이다. 예. 그렇게 해야 되는, 비리 저지르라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죠. 그리고 판사, 검사들은 변호사 개업을 5년 동안 못하게 해야 돼요. 5년 동안. 퇴임하고 5년 동안. 아니, 판사, 검사까지 했는데 왜 변호사를 또 해요? 예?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전관 예우를 받지 못하게끔 만들어 놔야 돼요. 그리고 양심적인 판사, 검사면은 양심 있는 검사로 끝내죠. 양심 있는 판사로 끝나지 변호사 개업해가지고 전관예우 기대하겠습니까? 네. 그리고 변호사들, 이 변호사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로스쿨, 인터넷 대학 로스쿨 또는 방통대 로스쿨, 예? 이거 만들고 사법고시도 부활시켜서 변호사들이 더 많아져야 됩니다. 그래서 변호사가 사회복지사들처럼, 예, 그냥 우리 국민들의 복지를 위하여 일하는 사람들이 돼야지, 변호사들이 무슨 특권층이에요. 특권층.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사회가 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곳곳에 틈만 나면은 다 이렇게 연계된 비리가 다 있어요. 연계된 비리가. 예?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이 억울한 거예요. 진실을 가지고 있어도 무마한다라는 게 뭡니까? 이 어물어물 진실을 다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경찰, 검찰, 뭐 정치인 믿지 않아요. 제가 여지껏 겪어본 이 사람들은 정말 정의롭지 않아요. 예, 정의롭지 않다라는 생각을 제가 끊임없이 합니다. 진짜 마음 같아서는 정말로 다 진짜 개혁하고 싶어요. 진짜 개혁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모든 경찰, 검찰 또는 공무원에 있는 감사관들, 감찰관들은 다 민간인들로 대체하고, 예, 경찰, 검찰 통합해서 국민안전원으로 하고 국민이 국민안전원장을 뽑고, 그리고 판사, 검사들은 5년 동안 변호사 개업 못하게 하고, 또 모든 판사, 검사 또는 뭐 장관 이런 사람들은 3년 동안 선출직에 출마하지 못하게끔 하고 해가지고 이 정관, 형관, 유착 비리를 끊어내야 돼요. 완전히.
예, 그렇지 않으면은 억울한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점점 더 많아질 거예요. 이제 모든 사람들이 진짜 황금 만능주의에 물이 들어가고, 예, 그러면서 사람들이 점점 돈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돈이면 다 된다라는 생각에 정의고 진실이고 다 팔아먹으면서 이런 일들을 저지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깨어나야 됩니다.